궁금러들 안녕. 궁금러들은 기분 전환 어떻게 해? 운동하기, 잠자기, 향수 뿌리기, 먹기, 향수. 오, 은근 향수로 기분 전환하는 궁금러들이 많네. 나도 향수 좋아해서 향수를 자주 뿌리는데 향수에 그 향이 주는 특별함이 있는 것 같아. 어, 기분 전환할 수도 있고 뭔가 향으로 기억할 때도 많고 낯선 공간에 가거나 긴장하면 뭔가 나는 그런 내가 좋아하는 향으로 마음의 안정을 찾는 것 같기도 하고. 향수 하나만 추천해달라고? 음, 뭐가 좋을까? 아, 그러면 내가 최근에 알게 된 향수를 알려줘야겠다. 짜잔! 포엘리에서 나온 이너 퍼퓸이야. 오, 포엘리의 이너 퍼퓸이 팔백만 개나 판매되었다니 이미 알고 있는 궁금러들도 꽤 있네. 하지만 아직 모르는 궁금러들도 있으니까 내가 똑부러지게 알려줄게. 어, 이 향수를 궁금러들에게 알려주는 이유는 첫 번째는 향기 지속력 때문인데, 뭔가 우리가 향수를 뿌리는 기본적인 이유가 좋은 향을 계속 맡기 위해서잖아. 그럼 오래 지속되면 더 좋지 않을까? 그래서 내가 향기 지속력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거든. 근데 이 포엘리의 이너 퍼퓸이 무려 사십팔 시간 동안 향기가 지속된대. 그러니까 한 번 뿌리면 거의 이틀 동안 향기가 난다는 거지. 이게 향수 부향률이 높아서 그렇다더라? 부향률이 뭐냐고? 쉽게 말하자면 향수에 사용된 원액이야. 여기에 물 한 방울 안 들어가고 원액만 사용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이게 한 방울만 사용해도 향기가 아주 이렇게 가득 퍼지는 건가 봐. 내가 이 향수를 우리 궁금러들에게 추천하는 두 번째 이유는 바로 향의 다양성 때문인데, 포엘리의 이너 퍼퓸은 향이 총 열세 가지거든. 종류가 엄청 다양하지? 내가 몇 가지 향을 소개해줄게. 먼저 장미 정원을 걷는 듯한 생화 장미향 오드비주가 있고, 그리고 달달한 과즙이 느껴지는 복숭아향 오드 봉봉이 있고, 새벽 숲속같이 은은한 피톤치드향 오드포렛 이렇게 있어. 이 외에도 엄청 다양한 향이 많아가지고 궁금러들 이제 룩이나 컨디션, 취향에 따라서 다양하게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더라고. 음, 열세 가지 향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자면, 음, 나는 장미 정원을 걷는 듯한 생화 장미향 오드비주를 선택할 것 같아. 이 케이스도 엄청 귀엽잖아. 근데 이렇게 에비추랑 콜라보한 것도 있다? 패키지 완전 귀엽지? 오드비주 향 궁금하다고? 그럼 지금 한번 향을 맡아보도록 할게. 우리가 평소에 향수 뿌릴 때 이제 손목이나 귀 뒤쪽, 그리고 맥박 뛰는 곳들에 많이 사용하잖아. 이것도 똑같이 한 방울 톡 떨어뜨려서 사용하면 돼. 그럼 향이 은은하게 퍼진다.
오, 향 진짜 좋다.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뭔가 장미 되게 많이 가득한 정원 한가운데 서 있는 느낌? 너무 좋은 것 같아. 아까 부향률이 높다고 해서 지금 향이 너무 강하지 않을까 걱정하는 궁금러들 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뭔가 인위적이지 않은 생화 장미향이라서 궁금러들도 좋아할 것 같아. 데일리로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 그리고 궁금러들한테 내가 꿀팁 하나 알려주자면 가끔 이제 머리에서 좋은 향기가 났으면 좋겠을 때가 있잖아. 그럴 때 나는 머리카락이나 아니면 정수리에 한 방울 이렇게 톡 떨어뜨려주면 된대. 그리고 내가 반신욕 진짜 자주 하는데 반신욕 할 때 이거 두세 방울 떨어뜨려서 사용하는 것도 되게 괜찮다고 하더라고. 이 향수를 궁금러들에게 알려주는 이유 세 번째는 바로 저자극이기 때문이야. 궁금러들, 이 향수가 이너 퍼퓸이잖아. 아무래도 피부에 직접 닿는 제품이기 때문에 자극이 있는지 내가 확인을 해봤거든? 포엘리의 이너 퍼퓸은 피부 저자극 테스트도 완료했고 피부에 좋은 여섯 가지 식물 성분을 넣었대. 그러니까 자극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아. 포엘리의 이너 퍼퓸에 대해 잘 알게 됐지? 다시 맡아도 향이 너무 좋다. 근데 향수 뿌리면 보통 향이 점점 바뀌잖아. 근데 이건 향이 바뀌지 않고 한결같이 일정하대. 누굴 만나든 우리가 똑같은 향기를 전달할 수 있겠지? 궁금러들, 포엘리의 이너 퍼퓸 어때? 크기도 아담해서 어디든 넣어 다니기 편하겠지? 그러니 궁금러들도 기분 좋은 향 원할 때 한번 사용해봐.